팔월 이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의 삶 시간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칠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하나님 주시는 평강은 인간의 노력이나 능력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염려하지 아니하고 이루어질 줄 믿고 감사하는 기도를 드릴 때에 얻는 것입니다. 세상의 평화와 기쁨은 일시적이지만 하나님의 주시는 평강은 영원하고 완전하여 마치 파수꾼이 지켜주는 것처럼 믿는 자에게 완전히 확실하게 지켜주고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의 기도를 드리다가 평강의 은혜가 넘쳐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만 의지하고 감사하며 기도하다가 참 평강이 우리들 삶 속에 나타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참 평안을 누리시는 축복이 넘쳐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